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 광주시 시내에서 차로 한 오 분, 칠, 팔 분 정도면 도착하는 현장입니다. 일단 가격이 워낙에 저렴해서요. 네, 요즘에 분양가들 상당하죠. 네, 뭐 어쩔 수 없다고 이제 건축주분들도 얘기하시는데요. 참 어려운 시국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긴 저렴하게 잡혀있는 금액대로 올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는 그 끝 영상에 주차장 영상 나오는데요. 네, 주차장에서 편하게 엘리베이터 이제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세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좌측에 신발장 되어 있고요. 네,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여긴 또 상하부장 나눠져 있어서 여기 조그만 가방이나 뭐 키 같은 거 두고 이렇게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네, 일괄 소등, 아래 바닥은 이제 비앙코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중문은 이제 삼연동 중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게 되면 네, 전체 강마루고요. 음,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첫 번째 방이 되겠죠. 네, 첫 번째 방 네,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현관에 들어오면 두 번째 네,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요 안쪽에도 뭐 숨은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장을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을 이 안에다가. 네, 그러면 이제 여유 공간이 생기는 거죠. 요즘에 다 비슷비슷합니다. 평수들이. 네, 그러나 이제 가격 경쟁이죠. 위치하고. 네, 그래서 여기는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인데요. 좌측이 이제 아트월로 되어 있고요. 천장은 또, 예, 일자형 그 안에 매립형 등을 시공했습니다. 그런 모습이고요. 예, 소파 두었는데요. 예, 소파에서, 소파 지금 뭐 한 육 인용 될 것 같아요. 어쩌다 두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창호는 케이씨씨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좌측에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 네, 아래쪽도 되어 있고 냉장고 박스는 지금 한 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요 식탁을 지금 넓게 두었는데요. 안쪽으로 좀 밀고, 예, 이 아래쪽에다가 또 오른쪽 거기다 한 대 더 둘 공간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은 네, 보시게 되면, 음, 네, 기역자 이제 주방이고요. 위에 잘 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인덕션 되어 있고요. 후드 들어가 있고, 네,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네, 싱크볼, 앞에 환기창, 전기 콘센트는 이쪽에, 어, 여기 도시가스가 배관이 나와가지고, 예, 인덕션 필요 없는 분들도 계셔요. 이거 이제 불편하다고. 그래서 가스로다가도 교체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주방은 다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예, 이쪽에도 전기 콘센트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예, 주방에서 보는 다용도실 공간 되어 있고요. 자, 그럼 공용욕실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공용욕실, 네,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요. 네, 안에 단차되어 있어서 물 위로 안 올라오겠죠? 네, 튀길 수는 있지만 마지막 안방, 안방 모습, 네, 모습이고요. 어, 침대를 이쪽에다 두고도, 예, 아래쪽에 두고 여기다 붙박이장을 시공해도 되고요. 이 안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 공간이, 여유 공간이 있는데요. 예, 드레스룸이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안방도, 예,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단차 흰선 되어 있어서요. 물 올라오면 방지되고요. 자, 몇 개 안 남았으니까요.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주차장 영상으로, 예, 나가보겠습니다.